위에서 능동적인 시스템에 대해 언급하면서 어, 폰, 폰 베르탈란피는 자율적이라는 용어를 사용한다. 시스템 이론가들은 자율을 추구역으로, 즉 스스로 다스리는 self-governing이라는 어원적인 의미로 사용할 뿐 결코 독립적이라는 부수적인 의미로는 사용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시스템은 분명히 환경과 환경으로부터 들어온 입력들에 의해 영향을 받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시스템은 입력들이 직접 시스템을 수정하는 것이 아니라 입력들의 수정작용이 시스템의, 지, 시스템의 조직에 지배를 받는다는 점에서 스스로 다스리고 있다. 시스템의 반응을 지배하고 결정하는 것은 이러한 내부 구조다. 생물학자이며 인공두뇌학자인 프란시스코 바렐라는 시스템의 자율성을 autopoiesis라는 용어로 묘사한다. 이 입장에서 보면 시스템의 구조는 행동적인 것이라기보다는 순환적인 것으로 보인다. 어, 외견상 환경의 입장에서 보면 제어되는 것으로, 즉 어, 통제되는 것으로, 즉 행동적인 것으로 보이는 시스템은 시스템을 구성하고 있는 부분들 간의 상호작용을 고려하면 자율적인 것, 즉 순환적인 것으로 보인다는 것이다. 순환적으로 보는 관점은 관련된 것들을 좀 더 적절하게 설명할 수 있는 점에서 더 유용하다. 백팔십육 쪽에 각주를 잠깐 보죠. 각주 사에 자율과 독립의 이러한 구별은 다른 맥락에서 예를 들면 보다 큰 의미의 자율 추구를 가치로 생각하는 정치학이나 인도주의 심리학 같은 곳에서 자율의 의미를 명백히 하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 시스템은 환경과 소통되지 않는 상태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시스템의 차별된 그리고 복합적인 상호 관련 속에서 보다 넓은 선택의 영역을 장악하는 내부 구조를 추구하는 것을 시사한다. 어, 이 얘기는 아까 제가 정신분석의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만 어, 조금 더 다른 각도에서 보, 보시자면 이 self governance, 자율이라는 것과 independence, 독립이라는 용어 혹은 autonomy 이런, 이런 용어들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될 게 자주 독립이라고 하는 것을 자, 자주 독립에서 어, 정치적인 슬로건에 독립 쪽에 너무 무게가 실렸을 때 어, 어려움이 생길 수 있는데 어, 우리가 이조 어, 이씨조선 말기에 서- 어, 서구로부터의 침탈이 이루어지는 이런 세계적인 어떤 조류 속에서 우리가 병인양요나 신미양요를 겪죠. 불란서 함대가 조선에 오거나 미국 함대가 조선 대동강을 거슬러 올라와서 함포 사격을 하는 이런 어떤 국난을 체험을 하는데, 이때 여기에 대응하는 조선 조정에서 그 당시에 대원군이 섭정을 하던 시절이었던 것으로 기억이 돼요. 외부로부터 침탈에 대해서, 그리고 외부의 자극에 의해서 직접 외부의 압력에 의해서 침탈, 침략에서 우리가 바로 어떤 모습으로 변화가 직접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 대응하는 것은 조선이라는 나라의 내적 시스템, 이 국가 시스템이 어떤 방식으로 작용하는가에 따라서 그 반응이 다르다는 얘기예요. 대원군이 쇄국 정책을 사용을 한 거죠. 쇄국 정책, closed system을 사용해 버린 거죠. 그 적대적인 관계를 가지고 외국의 문물을 받아들이지 않는 쪽으로 결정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한국의 역사가 오랜 동안 정체될 수밖에 없었던 게, 어, 이 당시에 어, 조, 어, 조선의 조정이 어떤 오픈 시스템 방식으로 운영이 됐다고 한다면 이런 결과가 오지 않을 수도 있었겠죠. 오픈 시스템은 외국의 요구에 의해서 우리가 굴욕적으로 그분들의 요구를 들어준다는 쪽으로만 가는 게 아니고, 여기서는 여러 가지 선택의 과정이 있는데 조금 더 열린 상태에서 그분들과 통상을 하면서 스스로 자강하는 방법, 국가의 주권을 보존하는 여러 옵션들을 사용할 수도 있는데, 우리는 폐쇄적인 우리 조선이라는 나라를 외부에 개방하지 않는 쪽으로만 결정을 했기 때문에 외부 환경의 변화에 적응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율과 독립이라는 용어가 혼동돼서 사용됐을 때 정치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죠. 그러니까 조선의 자율성을 우리가 침해당하지 않으면서도 세계 어느 나라도 인디펜던트하게 문자 그대로 독립적인 국가는 없어요. 미국이 세계 속에서 큰 역할을 하지만 미국이 다른 세계에 의존하지 않고 살 수 없죠. 미국이 중국과 지금 대척점에 서 있고 러시아와 대척점에 있지만 중국의 도움 없이 미국이 살 수 없어요. 미, 미국의 경제가 중국과의 교류 속에서 미국의 경, 경제활동이 이루어지는 거죠. 중국도 마찬가지로 미국이나 세계 각국이 서로 교류하면서 서로 상호 의존하면서 사는 것이지. 그래서 상호 의존한다고 해서 독립국이 아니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완전히 폐쇄된 어떤 독립을 추구하는 것은 대원군식의 쇄국 정책에서 이건 진정한 의미에서 independence라고 얘기할 수 없는 거죠.
그게 독립이라는 용어를 autonomy라는 자율성, self-governing이라는 의미로 받아들이는 것은 좋은데 지나치게 independence라는 것이 외부하고 고립되는 정책, 그리고 고립 정책을 independence라고 받아들이는 것은 위험하다고 보는 거죠. 어, 미국에서도 한동안 어, 이런 고립주의 정책을 채택한 적이 있죠. 어, 그런, 어, 그런 유혹들은 항상 있게 되는데 어떤 시스템도 외부 환경과의 적절한 교류를 통하지 않고 스스로를 지탱하거나 유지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 더욱이 발전하기는 굉장히 어렵죠. 어, 그래서 이 시스템 이론은 정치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여요. 우리 시- 심리 내적으로 이, 이 system theory가 잘 이해돼야 되지만 정치 사회적인 부분에서도 함께 어, 이러한 이론들이 이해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따라서 열린 시스템에서 시스템의 행동을 결정하는 것은 입력이 아니라 시스템 안에서 그 입력에 우연히 발생한 것이다. 즉 시스템의 고도로 구조화된 내부 조직에 의해 입력이 등록되고 사용되는 방식이 시스템의 행동을 결정한다. 레슬로가 확언하듯이 이것은 선형 인과율의 입력 출력 시스템과는 전적으로 상반된다. 어, 이 내용은 여러분들 그대로 따라갈 수 있을 텐데 조금 어, 문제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어, 여기서 어, 첫 번째 번역 문장을 여러분 같이 보면은 열린 시스템에서 시스템의 행동을 결정하는 것은 입력이 아니라 시스템 안에서 그 입력에 우연히 발생한 것이다. 이 우연히 발생한 것이다라는 용어가 어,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어, 제가 원문의 내용을 조금 소개를 하면 어, in an open system, then it is not the input that determines its action, but what but what happens to the input within the system. 열린 시스템의 행동을 결정하는 것은 그 입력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 입력 자체가 행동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부분 앞에 부분은 잘 번역이 됐어요. 입력이 바로 어떤 행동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렇지만 어, 그 후반부 번역이 좀 이상하게 됐어요. But what happens to the to the input within the system?
그, 그 시스템 안에서 인풋에게 그 입력에 가해진 변화라고 어, 이해를 하면 어떨까 싶어요. 어, 그 인풋이 변화가 일어나는데 그 시스템을 통과하면서 그 시스템에 의해서 시스템의 need나 시스템이 가지고 있는 코드에 따라서 시스템이 가지고 있는 기준에 따라서 그 인풋이 가공되는 거죠. 그 입력된 것 자체가 그대로 행동을 결정하는 게 아니고 입력된 것이 그 시스템 안에서 어떻게 조절되느냐에 따라서 그 입력 자체가 어떠한 변화를 거치는가에 따라서 행동이 결정된다. 그래서 그 시스템 자체에서의 프로세스를 통해서 그 행동이 결정된다. 그러니까 어떤 입력 자체가 결과를 바로 결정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 입력된 것이 이 내부 시스템을 이 시스템을 통해서 시스템 안에서 그 입력이 어떠한 영향을 받는가에 따라서 그 행동이 결정된다. 그래서 입력에 입력에 가해진 어떤 변화 혹은 움직임, 이, 입력이 갖게 되는 영향, 시, 입력이 시, 그 어, 내부 시스템으로부터 갖게 되는 받게 되는 영향에 의해서 행동이 결정된다. 어, 이 얘기인데 어, 이 번역이 시스템 안에서 그 입력에 우연히 발생한 것이다. 우연이라는 말은 여러분 절대 쓰면 안 돼요. 이건 오역이라고 보여요. 시스템 안에서 그 입력이 입력에 우연히 무슨 변화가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는 엄, 엄밀한 상호 인과에 의해서 이, 이 결정이 된다는 얘기예요. 상호작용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지. 그 심, 시스템 내부에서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어, 이, 이 인풋, 내, 인풋 내용 자체가 그 변화를 거치는데 그 변화된 내용이 결국 행동을 결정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우연히 발생한 것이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런 방식으로 이해하면 안 돼요. 이게 우연히, 어, 우연히 발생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다음 설명은 잘 번역을 했어요. 어, 즉 시스템의 고도로 구조화된 내부 조직에 의해 입력이 등록되고 사용되는 방식이 시스템의 행동을 결정한다. 아, 이, 이 부분은 잘 번역을 했는데 그 앞부분에 어, 시스템 안에서 그 입력에 우연히 발생한 것이다고 하는 그 번역은 어, 명백한 오역으로 보여요. 그리고 나온 얘기가 레슬로가 확언하듯이 이것은 선형 인과율의 입력 출력 시스템과는 전적으로 상반된다.